남자 48세 뱀띠 사주 감정합니다. 정사연 무오월 정사연 무오 무신월 무오일 계해시입니다. 대운수 7 정미 병오 을사 갑진 계묘 임인 신축 경자 기해 무술대운입니다. 무오일주가 뱀띠에 신월에 오일에 말날에 해시입니다. 무토일간은 큰 산이에요. 큰 산, 큰 산, 큰 언덕, 큰 흙인데 믿을 신이야. 그래서 충성심이 있고 호심이 있어요. 사주에 토가 두 개고 내가 설기하는 금이 하나, 재물로 나타내는 수, 물이 두 개, 내 자식 관록을 나타내는 나무가 없어. 그렇지만 해중의 지장간 안에 갑목 나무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하, 어머니를 나타내는 하가 세 개야. 그리고 무게 합화가 있어요. 이 사주가. 가을에 밤에 태어났지만은 조상자리가 정인 편인, 또 일지가 무오 양인이에요. 양인은 내가 갑자기 스타가 된다든가 형벌을 맡은 살인데 칼을 갖고 있다는 거죠, 본인이. 근데 그 정인이 양인이니까 명예는 높아, 이름은 있어. 그렇지만 장안이 있어요. 마음의 병, 그리고 신의 해가 있으니까 스트레스성 질환, 그리고 역마가 있어요. 많이 움직이고 내 인생은 많이 움직인다고 보면 운수업 이런 거, 역마, 문창성이고 글을 잘해요. 압록이 있으니까 재물이 안 떨어져. 식신생재가 돼 있죠. 비견이 식신을 생하고 고신살이 있어요. 호리비살. 좀 고독하다. 타향에 나가지고 내가 많이 지내는 거야. 그럼 뭐 부부간에도 또 그 기러기 부부가 될 수 있고, 사신 육합이 있어. 수야 재물이 있는 사주에 사중에 임수가 있고 사신육합 식신 생재격이 형성되어 있어요. 이 사주가. 그래서 부자 사주입니다. 사업, 뭐 식당업을 한다든가 이런 요리업을 해가지고 뭐 크게 사업을 사업가 사주예요. 식신격은 그 요리업을 의미합니다. 먹는 직업. 결국은 식신격인데 요리업, 상업, 봉급생활, 학계나 교육계, 문화사업 뭐 이런데 주선업, 요리업, 뭐 중개업, 유통업 이런 사업이고, 아, 그런데 편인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합이 됐습니다. 옆에 편인이 있지만 사신 합, 수, 재물이 되면서 다행이고, 정인 편인이 있으니까 뭐 두 가지 집을 할 수 있고, 양인이 있죠. 양인. 그거는 이제 내 부인도 여장부예요. 여장부. 여장부고 무계 합화가 있습니다. 무정지합이. 약간 무정해. 사주 자체가. 그리고 이제 사신 그 삼명살이 있어요. 이 삼명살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운세가 갈로군이 오면은 내가 의사나 배우 운명가 이 한 클래스예요. 사법 생살직권을 가질 수가 있어요. 양인이 있고 삼명살이 있으니까 경찰, 얼굴이 정신이 강용하고 그 얼굴이 인기가 있다고, 관상이 좋다고. 이 사주가. 삼명살이 나쁜 삼명살이 아니에요. 삼명살도 있고 양인을 갖고 있으니까 양인 자체는 내가 군인, 경찰, 운동선수, 정치인 이런 기질이거든요. 그런데 삼명살은 또 내가 사법관이라는 거야. 판검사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한 카리스마 하는 사주예요. 이런 오히려 이 판검사, 사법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신약한 사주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가을에 밤에 태어났기 때문에 역마가 있고 많이 움직이고 사신 합수가 되어 있고 하지만은 신중에 무토가 있고 화가 편인, 정인, 무계합화, 목, 나무가 없죠. 그죠? 그래서 나무가 오면은 이 사주는 좋아집니다. 양인도 있고 하니까. 편관이나 정관이 오면 좋아진다. 그래서 수, 목, 물이나 나무가 용신 같아요. 내 없는 것이. 그런데 대운에서 27세부터 66세까지 40년간 나무가 도왔어요. 대기를 하다. 이런 구조인데 역마가 있으니까 내가 많이 움직입니다. 움직이면서 사업을 하는 사주인데 삼명살도 나쁜 것은 아니에요. 이 사주에서는.
이름이 있는 사주예요. 이름을 날리는데 약간은 마음의 병이 있다. 스트레스성 이런 마음의 병 이런 것을 가질 수 있까. 자축이 공망인데 공망사를 넣었습니다. 도화가 있어요. 도화. 그래 도화가 있습니다. 예술을 잘해. 얼굴이 미남이에요. 미남. 양인도화니까 재주와 하식이 좋지만은 약간은 몸이 약하다. 그래서 마음이 병이 있는 거예요. 이름이 있어. 이 사주가 굉장히 얼굴이 미남인데 식신격이고 이래서 식신생재가 돼서 미남인데 하여튼 약간 무정한 스타일이에요. 무정한 스타일이고 얼굴이 미남이에요. 이 사주가. 미남이고 무기합화가 있고 자식 자리에 정재 편재가 있으니까 자식들은 뭐 돈을 만지는 이런 자식이 올 수 있고 이 사주도 성질이 조급하지만 자수성가할 수 있습니다. 성공할 수 있는 사주예요. 집안이 좋은 집안이에요. 그리고 어릴 때 집안이 조금 안 좋을, 조금 집안이 안 좋은 어려운 경우가 오는 거예요. 어릴 때. 자, 대운을 보면은 이 사주는 그 나무가 없기 때문에 용신을 보면은 나무가 용신이 될 수 있어요. 신약한 사주는 아니에요. 그래서 나무는 숫자는 38, 파란 색깔, 동쪽, 간성이에요. 간성, 명예와 권위를 나타내는데 봄, 기역, 기역, 쌍기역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물, 나무를 생각하는 물이 좋은데 물은 숫자는 16, 재물을 의미합니다. 물은 북쪽, 검정색깔, 미음, 비읍이 되긴 해요. 그래서 1638이 좋습니다. 검정색, 파란색깔 이런 것이 되긴 하고 대운을 보면은 1세부터 36세까지 하가 도왔어. 하. 인성 비급운이 도왔어요. 자, 1세부터 16세 정미대운은 정인급제야. 정인급제예요. 그래서 이 대운은 보통이에요. 보통이고 17세부터 26세 병오대운은 편인 정인이에요.
이대운의 하여튼 집안에 어릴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집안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좋지는 않아요. 편인 정인이 도우니까. 근데 나는 대학교 다닐 때 높은 벼슬을 할 수 있어. 장성살이 도우니까. 그리고 양인이니까 내가 출세하는 거야, 갑자기. 갑자기 출세를 한다, 내가. 어머니 도움으로 내가 지식을 이용해가지고 도화살이 도우니까 내가 갑자기 스타가 되는 거예요. 20대 때 스타가 된다. 그리고 27세부터 36세 나무가 도와. 사주에 나무가 없는데 나무가 도우니까 대박난다. 27세 을사대운은 정관이 도우면서 내가 크게 출세하는 거예요. 그 편인이 도우는데 요때 약간 어머니하고 약간 주변에 뭐 아버지하고 이별수가 있다든가 30세 이후에 이별수가 있다. 부모님하고 약간 무슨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30세 이때. 그런데 나는 높은 벼슬을 할 수 있다. 운세가 좋아요. 그리고 합되니까 또 다행입니다. 합되니까. 그리고 37세 갑진대운은 편관 비견이에요. 편관 비견. 나무가 또 도우잖아. 대기를 한 거죠. 46세까지 운세가 굉장히 좋아진다. 편관 비견이다. 운세가 대기를 한다. 그리고 지금 48세인데 계묘대운이에요. 47세부터 56세 계묘대운에 대박 나는 거예요. 계묘대운은 무기합화, 정재, 재물이 저축되고 정관이야. 정인 정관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집니다. 56세까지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다. 정재 정관, 재물도 생기고 내 명예, 권위, 정직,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도와야 인기가 많아져. 사회적으로는 다툼이 있지만 56세까지 내가 인기도 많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 정직 성실하고 내가 벼슬을 한다. 56세까지. 원래 갑진년은 편관 비견이죠. 내가 신앙하고 가능하니까 또 진중에 또 정관이 있어요. 내가 벼슬을 한다. 자, 원래 3월달은 자, 이 양력 2월달 병인월은 편인 편관이니까 인후술 하고 때니까 내가 사업 규모를 이 뭐 사업을 또 할 수 있어요. 이 사주가 규모를 좀 넓힐 수 있다. 규모를 넓힐 수 있다. 좀 규모를 넓힐 수 있는 거예요. 합의되면서 인후술 하고 합의되면서 규모를 넓힐 수 있다. 다정다감하다. 넓힐 수 있고. 자, 양력 3월달 정묘월은 정인 정관이야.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 3월달은 모든 일이 이익이 되고 이루어진다. 양력 3월달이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신앙하고 가난하여서 도와야 인기도 많아. 4월달 무진월은 비견비견이야. 보통으로 가고, 자, 5, 6, 7월달 화가 도와요. 어머니 운이. 자, 5월달 기묘월은 겁재편인이야. 이 운세는 보통이에요. 겁재편인은 보통이다. 6월달 경오월은 식신 정인이에요. 좋아. 운세가 굉장히 좋아. 양력 6월달 내가 높은 벼슬을 할 수 있어. 7월달 신미월은 상관 정인이야. 상관급제, 상관급제 마음대로 해. 그런데 천을귀인이야. 귀인을 도움을 받는다. 항상 7월달, 양력 7월달, 양력 1월달 천을귀인, 충미가 천을귀인인데 귀인을 도움을 받습니다. 자축이 공망이네. 공망사는 없고. 자, 8, 9, 10월달 금이 도와요. 식신상관운인데 재물이 되긴 합니다. 자, 8월달 임신월은 편재 식신이에요. 식신생자하니까 재물이 돼요. 역마야. 내 외국에 갑니다. 양력 8월달 외국에 간다. 이 사주는 그 외국에 좀 갈 수도 있어요. 외국. 무역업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무역업. 월지 이제 병신 합수되고 식신이 육합되면서 편재로 바뀌어요. 그래서 역마니까 외국에 간다. 항상 8월달 외국에 갑니다. 8월달 외국에 간다. 큰 재물이 나옵니다. 9월달 계유월은 정재상관이야. 정재상관이니까 상관 생재되니까 인기가 재물이 되긴 하다. 10월달 갑술월은 편관비견이니까 인후술화국되면서 내가 사업장 구매를 넓힌다. 자, 겨울 양력 11월달, 12월달, 1월달은 재물이 도움니다. 항상. 11월달 을해월은 정관편재 큰 재물이 도움입니다. 내가 또 자리도 명예도 내가 대기하고 재물이 돈다. 12월달 병자월은 편인정재, 편인정재, 좌우충인데 공망충이에요. 충대도 괜찮아. 정재가 도면서 재물이 되기를 하다. 신자전 수고 삼합되면서 신앙하고 제왕에서 재물이 되기를 합니다. 양력 1월달 정축월은 정인급제예요. 정인급제. 천의 기인이야. 기인을 도움받는다. 그런데 12월달, 1월달은 약간은 부부간에 충대고 운진살 부부간에는 약간은 보통이에요. 그래 이 사주는 역마야. 많이 내가 움직여. 그래서 항상 역마하고 이래서 고신살이 있어요. 그래 기러기 부부 사주야. 이 사주가. 따로 따로 가지고 산다. 기러기 부부다. 주말 부부다. 이런 사주예요. 많이 움직인다. 그럼 사주는 좋아요. 신앙하고 제왕에서 부자 사주야. 정년지 부자 사주인데 식신 편인이 합이 육합이 되면서 재물이 됩니다. 재물 편재. 그래서 역마 편재니까 외국 무역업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무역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굉장히 사주도 좋고 초년에는 인성 비급운이니까 내가 뭐 여러 가지 운세가 있고 신강해져 갖고 어머니 도움으로 이 많은 재물을 관리를 했다 하면은 47세부터 작년부터 재물 운세가 96세까지 50년간 재물 운세예요. 그래서 명예 관록이 대길한 이런 사주 팔자입니다. 개운법은 해두극자 방향을 피해야 됩니다. 밤에 주무실 때 살아서나 죽어서나 그 방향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해두극자 방향이 남동쪽입니다. 남쪽으로 자면 안 돼요. 그리고 북동쪽으로 자야 돼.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운세는 대길합니다. 뱀띠니까 북동쪽이 반안살 방향이에요. 그래서 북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모든 일들이 다 해결됩니다.